안녕하세요. 파이코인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새로운 소식을 매일매일 전해드리는 승승장구 2프로입니다. 오늘 채굴속도 올리는 방법 여러분들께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할 텐데요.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올해 파이코인데이도 3월 14일 얼마 안 남았고 계속해서 개발팀에서 mainnet 출시, 채굴속도 상승 등 큰 계획들을 발표하고 있는데, 자, 지금 이 파이코인 유저 수 계속적으로 늘고 있고 지금 현재 5천만 명이 채굴 중이지요. 우리 X, 구트위터 팔로워도 얼마 전 300만 명이었는데 최근 또 20만 명이 늘었지요. 계속해서 사용자도 늘고 인기가 많아지다 보니 KYC 인증도 점점 빠르게 진행되고 있고, 이 말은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는 mainnet 출시도 눈앞에 두고 있다는 게 되는 거죠. 우리의 파이코인 상위 거래소 상장되면 부자 될 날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날을 대비하기 위해 채굴 속도를 올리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채굴 속도를 올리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신규 사용자를 초대해서 referral 팀 인원을 크게 가져가는 방법. 두 번째는 컴퓨터를 사용해서 노드를 설정, 컴퓨터도 채굴을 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인데, 이 방법은 컴퓨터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하기도 해서 다음번에 다룰 수 있도록 하고, 세 번째는 파이브라우저 어플 사용, 네 번째는 lockup을 설정하는 것, 총 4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첫 번째 방법에 대한 솔루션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신규 사용자를 초대하는 방법부터 잠시 설명드릴게요. 뭐 다들 잘 아시는 얘기이겠지만 신규 사용자를 초대하는 방법은 메인 화면에서 메뉴 버튼을 클릭, referral 팀을 누르시면 다음과 같이 화면이 바뀌는데요. 여기서 오른쪽 하단 초대하기를 누르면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는 연락처의 초대 코드를 화면과 같이 문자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방법이 아마 채굴을 오래 하신 분들은 신규 pioneer 모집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으실 텐데요. 제가 그 해결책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현재 단체 카톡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단톡방에서는 신규 pioneer가 가입이 예정되어 있을 때 마지막 단톡방 입장인의 추천 코드를 공유, 그 다음에는 다음 마지막 입장인의 추천 코드를 또 신규 pioneer에게 공유하는 시스템을 구축을 했습니다. 우선 제 개인 화면 한번 보실게요. 지금 저희 referral 팀 총인원 312명에 지금 채굴 중이신 분이 284분이시네요. 나머지 분들은 바쁘신가 봅니다. 이렇게 신규 예정 pioneer가 매일매일 한 분씩은 들어오고 있어서 저도 빠르게 팀원을 구축할 수 있었고요. 지금은 시간당 거의 8개를 채굴 중에 있습니다. 혼자서 지인들로만 3, 4명으로 운영하다가 도저히 속도가 나오지를 않아 lockup을 걸까 생각도 했지만 이렇게 단톡방을 운영하니까 빠르게 팀 인원을 채울 수 있었고 이 방에 계신 분들도 남들보다는 빠르게 채굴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KYC 인증 등으로 어려움 겪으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여기 단톡방에서는 거의 KYC 인증도 통과하신 분들이 대부분이고 활동만 활발히 해주시면 인증 절차 또한 빠르게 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mainnet 출시가 임박하면 그 물량을 소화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채굴량을 확 줄일 거라는 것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그 전에 빠르게 채굴을 진행해야 하는 것이죠. 단톡방에서는 그냥 이렇게 추천 코드만 공유하고 받아가는 곳이 아니고요. 노드 설정 방법, mainnet 출시 등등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자유롭게 질문하시고 답변 받아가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들어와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 코인에 대해 일가견이 있는 분들이어서 일주일에 한두 번씩 다른 코인에 투자도 하고 있어요. 그냥 소액으로 소소하게 5,000원, 10,000원으로 재미삼아 투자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매수해 놓으면 한 달 정도에 적으면 10배, 많으면 몇백 배 오르는 그런 코인들도 공유 중에 있습니다. 저도 파이코인 채굴자로서 얼마나 채굴 속도가 중요하고 속도를 올리기 위해 많은 분들이 노력하고 있으신 것 알고 있습니다. 여기 단톡방 입장하셔서 채굴 속도도 올리고 궁금하신 것 해결도 하시고 좋은 정보들도 하나씩 받아가셨으면 합니다. 입장하시는 방법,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4283-3137 번호로 참여 라고만 문자 남겨주시고요. 정확한 확인을 위해서 댓글에 위와 같이 번호 끝 4자리 남겨주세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무분별한 입장으로 채굴량이 많아져서 가치가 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함이고요. 문자 보내신 다음에 이렇게 댓글로 감사합니다, 구독했습니다 라고 남겨주시면 댓글에 끝내 자리와 문자 보내신 번호 일치하신 분들만 입장 도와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겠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파이코인 화이팅!